안녕하세요, 산야초나라입니다. 이렇게 산속에 낙엽 속에서도 사철 한겨울에도 푸른 잎으로 자라고 있는 이 식물입니다. 이제 꽃은 졌지만은 꽃 필 때는 하얗게 핍니다. 잎이 노루 발자국 모양 닮았다 해서 노루발풀이라고 하고, 이 잎 뒷면과 줄기대는 이렇게 자주빛을 띱니다. 근데 한방에서는 녹제초라고 부릅니다. 사슴 녹자를 써서 이 겨울철에 사슴의 보양식입니다. 잎 뒷면이 이렇게 자주빛을 띠는 것이 특징인 이 노루발풀은 이렇게 하얀 뿌리가 옆으로 뻗으면서 이렇게 번식을 합니다. 향도 참 좋습니다. 보십시오. 이 노루발풀 녹제초는 이 잎과 줄기, 뿌리 전초를 약재로 사용을 합니다. 이 전초를 깨끗이 씻어서 잘게 썰어 말려 가지고 1회 5 내지 10g씩 달여서 복용합니다. 근데 쓴맛이 강하기 때문에 대추 한 서너 쪽 넣고 달여서 드시면 쓴맛이 더 완화가 됩니다. 또한 이 잎과 줄기, 뿌리 전초를 채취해서 말려 가지고 가루 분말을 내서 물에 타서 1일 2, 3회 복용하기도 합니다. 또한 담금술을 담아 먹기도 합니다. 30도 담금술에 6개월 동안 보관해서 하루 한 잔씩 드시면 남성들의 성기능을 좋게 하고 노인성 발기불능에도 좋은 효과가 있고, 사포닌 성분과 우르솔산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서 강장, 보신, 정력에도 좋은 효능이 있고 관절이나 허리 통증에도 좋은 효과를 봅니다. 또한 이 노루발풀은 심장 기능을 좋게 하고 심근경색, 동맥경화, 혈관질환이나 협심증에도 효과가 있고 고혈압, 요도염, 월경과다, 경계 등에 좋은 효능이 있습니다. 여기서 경계라 하면 깜짝깜짝 놀라고 두려워서 마음이 몹시 두근거리는 증세를 경계라고 합니다. 노루발풀 녹제초였습니다. 그럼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